그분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는가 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삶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고 계십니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기업의 의미를 이해하고 있는가? 오늘 역대기의 메시지는 이러한 질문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제공해 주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또 삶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고 있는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기업을 얼마나 의미를, 그 의미를 얼마나 이해하는가? 아, 이런 사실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어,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랑 우리 계속 읽으면서 족보를 읽으면서 좀 저기 어, 첫 번째 족보는 굉장히 그 광범위한데 어제 족보는 조금씩 더 이제 밀접하게 이제 간격이 좀 이게 그죠 또 그죠 아브라함과 어, 그다음에 다윗까지 다윗 전까지 이르는 그 과정을 족보로 얘기했잖아요. 오늘부터는 다윗의 족보에 관련된 어, 그, 그 이야기들. 그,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역대기니까 이제 그 왕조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쭉 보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할 때 나타났던 왕들 이름도 막 거론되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일단은 왕의 이름들을 쭉 다윗 이후로 왕들 계속 왕이 세워지는 그 왕의 이름들을 열거하고 있고, 특별히 또 유다 유다 지파에 대한 그 족보를 쭉 계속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언약 성취예요. 언약 성취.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왕조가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도 다윗 왕조의 계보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이스라엘이 쇠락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조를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냐? 메시아가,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의 모든 내용들을 완성시킨 것으로 거기다가 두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어, 왕조가 멸망했다고 끝난 게 아니고 진정한 왕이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 오실 때까지 이 그 왕조의 족보 나오는 사람들의 명단들을 계속 기록하고 있었던 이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게 뭐야? 언약 성취예요. 언약은 누구를 통해 완성되고 성취가 되냐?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은 여러분이 거의 외우다시피 하는, 그러니까 이제 가끔가다 이렇게 쭉 족보를 얘기하면서 어느 한 이야기, 이야기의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분량, 그럼 그 아주 많지는 않더라도 한 절 한 절이 굉장히 길어요. 두 절이 한 절이나 두 절이. 그게 바로 오늘 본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온 기도의 중요성에 대한 어느 한 인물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야베스예요. 야베스의 기도는 참으로 우리에게 복된 선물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야베스의 기도는 성경에서 기도의 능력을 가장 중, 분명하게 보여준 사례입니다. 역대기 전체에서도 기도의 중요성은 여러 번 반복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역대기 기자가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가 필수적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우리가 야베스 기도를, 기도가 오늘 전체 몇 장이었냐면 사 장, 어, 사 장 십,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인데 제가 같이 읽어볼게요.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라. 아마 태어나면서도 굉장히 힘들게 어렵게 태어난 아이였어요. 자, 그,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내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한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래서 이 야베스 기도는 어떤 복음성가의 찬양으로 나와 있는데 어, 상당히 은혜가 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어, 이스라엘 공동체가 회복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는 필수적이다. 이것은 오늘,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신 뜻 가운데서 회복되어지고 복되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가 필수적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땅과 기업의 회복이에요. 시므온 지파 족, 족, 족보는 시므온 지파 족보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기업을 어떻게 회복하고 확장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시므온 지파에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인구가 감소되고 그 인구들이 나중에는 유다에 흡수돼 버려요. 거의 유명무실하게 돼버려요.
유다는 강성하고 점점 커졌지만 시므온의 족보는 가면 가면서 줄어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유다에게 흡수돼 버리고 마는 거죠. 열두 지파가 나중에 진짜 열두 지파 전체가 열 지파는 위에 북이스라엘로 인하여서 완전히 뚝 떨어져서 그 야수르로 멸망하면서 사마리아가 되며 그냥 사라지다시피 해버리고요. 나머지 베냐민 지파, 이 유다 지파가 내가 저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남유다도 남지만 북쪽의 열 지파 중 사이에 있었던 이 시므온 지파도 결국은 어 그 요셉, 어, 저기 유다 지파 인근에 있, 있으면서 그냥 그거는 슬, 살며시 그냥 유다에 흡수돼 버리는 그런 어, 약소 지파가 돼버려요. 약한 지파가 돼버려요. 이런 거 보면서 족보에 기록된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땅과 기업의 회복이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갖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과 기업의 회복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이고, 하나님은 그 언약에 신실하시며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그 백성이 잃어버린 땅과 기업을 찾게 하십니다. 오늘날 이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 말씀이냐면은 오늘날 성도들에게도 적용되죠. 그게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또 그것을 신뢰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주신 공동체성의 회복을 위하여 힘써야 되는 것이죠. 어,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께 구해야 할 기도의 내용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하고 정체성이라 할 수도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 교회 생활에 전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또 이루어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의 동일한 원리를 제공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기도로, 기도로 그분께 나아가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기도로 그분께 나아가자라는 것이 핵심 주제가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제목이 뭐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우리의 응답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그 중에 우리에게 두드러져서 나오는 한 구절이 바로 야베스의 기도죠. 야베스. 야베스의 기도가 왜 드러나냐면 한 사람의 기도, 기도지만 어떤 면에서 이 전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그것을 인해서 그의 모든 기업의 회복과 어, 하나님의 풍요롭게 하시는 축복을 어, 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전체의 내용이라 할 수 있어요. 언약 성취, 기도의 중요성, 땅과 기업의 회복 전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마 야베스 기도라 하지 않을 수가 있, 없습니다. 여러분, 저 사사기 전체의 내용을 룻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은 아, 사사기 그 시대의 배경이 이렇구나, 그들의 일상의 삶이 이렇구나 보여주듯이 이 야베스 기도 하나 하나만 자세히 살펴보면 그 역대기에서 주고자 하고 있는 그 하나님과의 우리 우리와의 관계, 그 백성들과의 관계를 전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이제 전체 이제 마지막 족보, 그러니까 역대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다윗의 왕조의 족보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가운데 어, 핵심적인 구절 한 구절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이 바로 어, 야베스의 기도인 것을 믿습니다. 어, 그들의 모습 속에서 그 기도 속에 그들과의 하나님의 관계, 어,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그리고 그들의 공동체 회복에 대한 이야기, 이것은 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면서 찾아오는 것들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야베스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그러한 놀라운 축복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